안녕하세요, 홈트형제입니다. 나약한 런지쟁이 시리즈 1편, 오늘의 주제, 나도 언젠가는 엉짱이 될 수 있겠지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은 저에게 정말 많은 힘이 되니까 운동 후에 꼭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의자입니다. 의자 꼭 준비해 주시고요. 첫 번째 세트는 의자를 잡고 런지를 하는데 뒷무릎이 굽어지는 형태가 아니라 다리를 뒤로 쭉 뻗는 형태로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해볼 겁니다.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 10회 번갈아 가면서 10회 버티는 동작 추가, 10회 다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구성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한 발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게 아니라 한 발씩 고정해서 진행을 할 거고, 여기서도 10회 후에 5회는 버티는 동작으로 약간 동작의 변화를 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세트는 방금 고정으로 했던 런지 동작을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할 거예요. 두 번째 동작보다는 다리의 피로도는 덜하겠지만 중심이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밸런스를 잘 잡고 양쪽의 발의 위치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는 마무리 스트레칭을 할 건데 이 운동이 마지막이라면 스트레칭을 하시고요. 서서 뱃살이나 하체 보조의 스쿼트나 다른 운동을 조금씩 더 하실 거면은 스트레칭 없이 바로 다른 영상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의자 준비해 주시고요. 나약한 런지쟁이 1편 곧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start.
쭉 뻗어 백 런지 10회 시작합니다. 자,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뒷다리를 뒤로 쭉 뻗어주는 형태로 진행되는 백 런지 10회입니다. 자, 둘, 뒤로 쭉쭉 뻗어주세요. 셋, 좋습니다. 뒤로 뻗어주고, 넷, 오케이. 뻗어주고, 다섯, 좋습니다. 여섯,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고관절과 무릎관절이 가능한 일직선으로 자세가 잡히도록 유지해 주시는 게 좋아요. 여덟, 아홉, 다시 열. 뻗고 버텨 백 런지 10회 시작합니다. 이제 버텨주면 되는 거예요. 버티고 다시 일어납니다. 하나, 다시 버텨주고 일어나기. 둘, 버텨줄 때 허벅지에 긴장이 계속 들어가도록 자세를 잡아주셔야 돼요. 자, 셋, 다시 버텨주고, 넷, 좋습니다. 다섯, 다섯 개 남았습니다. 다섯 개 더 해보도록 할게요. 버텨주고, 여섯, 일곱. 분명 무릎이 앞으로 많이 나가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되도록 발목과 무릎이 일직선이 되도록 동작을 만들어주세요. 자, 두 개 더. 아홉, 다시 열. 쭉 뻗어 백 런지 10회 시작합니다. 다시 첫 번째로 들어가서 쭉 뻗어 백 런지 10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반복적으로 진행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흔들림 없이 계속 가겠습니다. 일곱, 세 개만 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좋습니다.
Break time.
자, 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런지 어땠어요? 평상시 다리 운동을 안 하셨다면 이 동작도 꽤 힘드셨을 거예요. 이런 기본 동작으로 어느 정도 근육의 기능을 강화시키면 기본 맨몸 런지 또는 무게를 드는 런지 할 때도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You know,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 tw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When the sun is going to stretch its arms in the
고정 런지 10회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뒷다리를 굽혀서 한쪽 다리만 집중적으로 진행해 볼 거예요. 다시 둘, 한쪽 다리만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오고 셋, 반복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넷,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가져오고 다섯, 여섯, 허벅지의 피로도가 아까보다는 조금 더 생기죠? 일곱, 좋습니다. 세 개 더, 여덟, 아홉, 다시 버텨 고정 런지 5회 시작합니다. 텐션 더 걸어볼게요. 버텨주세요. 오케이, 하나, 다시 버텨주세요. 좋아, 둘, 다시 버텨주기, 버텨주기. 오케이, 셋, 자, 두 개만 더 버텨주기. 넷, 자, 하나만 더 갑니다. 버텨주기. 반대쪽 고정 런지 10회 시작합니다. 하나, 둘, 좋아요. 셋, 오케이. 넷, 흔들림 없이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섯, 여섯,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이 돼야 됩니다. 여덟, 다시 아홉, 열. 버텨 고정 런지 5회 시작합니다. 버텨주겠습니다. 하나, 다시 버텨주겠습니다. 둘, 허벅지의 긴장 유지. 오케이, 자, 셋, 자, 두 개 남았다. 다시 두 개, 넷, 다시 다운.
오케이, 그만.
Break time.
자, 쉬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세트에서 다리가 조금씩 풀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정도까지 했는데 아직 너무 쉽다 하신 분들은 이 운동 전에 다른 다리 운동들을 좀 더 하고 오시면은 조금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쉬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ou know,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 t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When the sun is going to stretch its arms on the
백 런지 30회 시작합니다. 자, 세 번째, 이번에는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까와 달리 피로도 측면에선 덜 할 수 있겠지만 고반복으로 강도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좋습니다. 다리 번갈아 주면서 5, 6, 7, 중심을 제대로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8, 의자에 너무 의지하지 마시고 그대로 계속 가겠습니다. 10, 잘 따라오고 있는 거 맞죠? 자, 11, 12, 좋습니다. 13, 14, 15, 절반 왔습니다. 다시 16, 17, 18, 오케이. 19, 다시 갑니다. 자, 마지막 10개 남았다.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하나, 다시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여섯, 일곱. 자, 3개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여덟, 아홉, 마지막. 그만. 오케이. 하나 더. 그만. 오케이.
Stretching time.
자, 스트레칭 들어가겠습니다. 발등 부분 잡아주시고 허벅지 앞쪽 그대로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그냥 쭉 늘려준다는 생각으로만 진행해 볼게요. 시원하게.
we careful child,
반대쪽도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허벅지 앞쪽 늘려주세요.
never they will fight. Mama said his words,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허벅지 앞쪽 늘려주겠습니다.
oh, so many times. I'm thinking you knew better than the other guys, riding on backbiting and With lies.
다시 한번 더 반대쪽 늘려주겠습니다. 시원하게 늘려주시면 돼요.
No matter what it takes, who is gonna cry?
자, 그 다음은 의자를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그 의자 위에 다리를 한번 올려볼게요.
The only thing that matters is you get what you deserve.
자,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고 그대로 눌러주시면 돼요.
But I know for sure the day will come when you first realize what you have done, and you finally get your debt repaid, and revenge is served on a cold plate.
종아리하고 허벅지 뒤쪽이 늘어나게끔 만들어주세요. 다시 쭉 늘려주기.
And you hear the roar of the showdown when the world will stop without a sound, and a moment you will cry for help, and we only think about ourselves, oh yeah.
무릎 굽혀서 쉬는 구간 만들었다가 다시 한 번 더 늘려주기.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다칠 수 있으니까 시원할 정도로만. 자, 그 다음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발끝 몸쪽으로 세우고 밑으로 살짝 눌러주기. 종아리하고 허벅지 뒤쪽 스트레칭.
The first time that I met you, I thought you looked so sweet.
다시 쉬었다가 한 번 더 늘려주기.
I stood around for the hills, beating a retreat. And when I heard you talking with that alluring sound, should have recalled the sirens and how that things went down.
자, 쉬었다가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한번 쭉 시원하게.
Living on the trenches, looking for a way to escape.
좋습니다.
You always cut me down like a dreamer's with the grapes.
그 다음엔 아까 런지랑 좀 비슷한 자세인데 손바닥으로 의자 짚어주시고 그대로 쭉 내려가 볼게요.
But never mind how I try to leave you behind.
뒷무릎은 바닥에 다셔도 되고요. 상체를 약간 일으킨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는데 허리가 너무 꺾이게 되면 또 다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I kept falling in your net. Oh, I've been so blind.
다시 올라왔다가 쉬고 그대로 한번 쭉 늘려주기.
The first time that I met you, I thought you looked so sweet.
자, 여기서 무릎과 발목이 일직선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I stood around for the hills, beating a retreat.
무릎이 너무 앞으로 많이 튀어나오면 안 돼요.
And when I heard you talking with that alluring sound, should have recalled the sirens and how that things went down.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쭉 늘려주기. 시원하죠? 물론 유연성이 안 되신 분들은 이 자세가 잘 안 나올 거예요. 기능 강화 훈련, spider walking 좀 많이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Living on the trenches, looking for a way to escape. You always cut me down like a dreamer's with the grapes.
자, 시원하게 쭉 늘려주고 계속 버텨줬다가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But never mind how I tried to leave you behind.
그 다음은 의자에 한번 앉아볼게요. 의자에 앉아서 앞바다리 하듯이 한쪽 다리를 반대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겠습니다.
I kept falling in your net. Oh, I've been so blind. But I know for sure the day will come when you first realize what have you done, and you finally get your debt repaid, and revenge is served on a cold plate, and you hear the roar of the shutdown when the world will stop without a sound.
그 상태로 쭉 내려갈 거예요. 엉덩이하고 허벅지 바깥쪽이 조금 늘어날 겁니다. 그렇다고 허리를 너무 세게 눌러주게 되면은 또 허리를 다칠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시원할 정도로만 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늘려주기.
And the moment you will cry for help, and we only think about ourselves, oh yeah.
시원하게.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다리 4자 만들고 그대로 늘려주기.
But I know for sure the day will come when you first realize what you have done, and you finally get your debt repaid, And revenge is served on a cold plate, oh yeah.
올라왔다가 한 번 더 늘려주기. 자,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On a cold plate,
나약한 런지쟁이에서 강인한 런지쟁이가 될 때까지 연습하는 겁니다.
on a cold plate, on a cold plate.
자, 지금까지 홈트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